무사고 스마트 안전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건설 현장 안전사고, 사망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추락사고로 발생합니다. 무사고 안전고리는 안전그네에 장착 가능한 스마트 안전장비로 고소 작업자의 안전고리 사용 여부를 감지하여 추락사고를 예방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근로자의 위치 확인과 고소공간 진입 감지, 안전고리 사용 감지, 추락사고 감지 및 에스오에스 기능이 있습니다. 무사고 안전고리는 작업자의 위치와 고도 정보를 자동으로 수집하여 고소 작업 시 안전고리 사용 여부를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작업자가 안전고리를 연결하지 않으면
안전고리를 연결해 주세요.
경고 알림을 통해 안전고리 사용을 유도합니다. 안전관리자는 무사고 앱을 통해 작업자들의 안전수칙 준수 여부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사고 솔루션으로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근로자의 안전을 스마트하게 관리해보세요.